저는 이제 조깅하러 갈 건데 여기 지금 차고 버튼을 눌리면은 이제 제가 다니는 차고 이쪽 게이트가 열립니다. 아침에 좀 쌀쌀하네요. 아, 조깅하는데 아침에 공기가 진짜 상쾌하네요. 아. 안녕. 와, 진짜 딱 미국스럽네. 죽이네. 저기 수영장 테니스장이다. 여기가 이제 테니스장. 언제든지 주민들이 예약만 하면은 뭐 언제든지 쓸 수 있다고 하네요. 내부는 뭐 이런 식으로. 여기가 이제 수영장. 여기는 뭐 예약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뭐 쓰면 된다고 하네요. 다음 주부터 오픈이라 해가지고 다음 주에 한번 수영하러 한번 와보겠습니다. 아, 좋네. 여기가 이제 저희 집인데 저는 항상 1층에 살기 때문에 여기 차고로 항상 다니고 집주인분은 저 앞쪽에 입구로 다닙니다. 그래서 서로 이제 자유가 보장되기 때문에 그게 좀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. 조깅 끝나고 이제 들어와서 근력 운동을 좀 하다가 씻겠습니다.
그리고 이제 차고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이 오른쪽이 이제 제 방입니다. 이 정도면은 충분히 혼자 살기 충분하고요. 침대도 뭐 2명 누워도 제가 보기에는 절대 안 모자란 그 정도 크기에다가 이제 뭐 컴퓨터 같은 것도 다 제공받고, 그리고 이제 창문도 엄청 크고 뭐 환기하는데 전혀 문제 없고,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돌리면은 얘가 바로 그냥 개인 화장실, 욕조랑 이제 변기랑 뭐 세면대 이런 거 있고요. 미국 화장실은 다 이게 건식이라서 저희 나라랑 다르게 밖으로 물이 튀면 안 되게 이렇게 이거를 이제 쳐놓고 물이 안 나오게 이렇게 샤워를 합니다. 뭐 그런 건 좀 다른 그런 문화인 것 같고요. 좀 처음에는 적응 안 되긴 했는데 이제는 뭐 적응 거의 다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제 옷방, 여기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 아직 근데 짐이 도착을 안 해서 옷이 거의 없긴 한데, 여기 뭐 옷 이렇게 쫙 걸고 여기 위에 이제 바지 같은 거나 필요한 이런 거 물품 같은 거 위에 놔두면 되고, 요 바닥에 제 생필품 이런 거 놔두고, 또 집주인분이 또 감사하게 냉장고도 그냥 저 쓰라 해가지고 새벽에 목마르거나 아니면 뭐 개인적으로 마실 거 이런 거 이제 이런 거 이렇게 넣어놓고 새벽에 이제 목마르고 이럴 때 그냥 바로 꺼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참 좋습니다, 이런 거. 그리고 이제 방으로 이렇게 방에서 나와가지고 이쪽 계단으로 올라가면 이제 거실 주방. 영화 기생충에서 그 기생충 밑에 사는 아저씨가 올라갈 때 딱 이런 기분이었겠죠. 계단 살살 올라와가지고 주방에 먹을 거 있나 보고. 근데 저는 다시 말하지만 집주인분이랑 이렇게 여기 다 공용으로 사용하는 공간입니다. 기생충 아저씨처럼 불쌍하고 그런 사람이 아니고. 이게 테라스입니다. 테라스 이렇게 볼 수 있고, 나가볼까요? 테라스로 나오면은 밖에 이렇게 돼 있고, 단지가 생각보다 커요. 단지가 생각보다 커가지고 여기가 이제 주방이고, 그래서 이제 설거지를 합니다. 여기서 설거지를 하고 이렇게 앉아서 여기서 밥을 먹어도 되고, 그리고 정수기, 커피 머신 이런 거 다 사용하면 되고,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이제 요리를 해먹는 가스레인지랑 밥솥, 그리고 냉장고도 이거 뭐 상당히 좋은 건 것 같은데 너무 좋습니다. 저는 집주인분은 이제 이쪽 문으로 다니고, 집주인분 집 진상층 이렇게 이제 식탁 지나서 이쪽으로 오면 이제 야외 view 만두.